걸지 말고 걸으세요.
우리 마라톤 걸어 갈까?
어, 너무 좋지. 그러니까 우리 택시 부르러 가자.
그래.
어, 근데 우리 택시 부르려면 전화해야 되는데 한번 불러볼까? 어, 근데 우리 환경을 위해서 걸어갈 수도 있지 않아? 우리 걸어갈래?
어, 그러자.
그래.
나만 말고 모두를 위해.
아, 너 공부해야 되는데. 아, 어, 그 더럽지? 누구야? 완전 빌런이네. 아, 자리 정리하지 버려주고 다른 데는 도저히 공부를 못하겠어. 아, 그거 언제 버리냐? 다른 데서 공부해야지. 어, 이것도 버려야 돼.
아, 오늘 날씨가 좋은데? 어, 이게 뭐지? 물, 공기, 대지를 지키는 것은 우리 자신을 지키는 것이다? 베르나르두스? 이게 무슨 말이지? 우리가 하는 선택은 미래의 우리와 지구에 영향을 미친다. 마하트마 간디. 간디가 이런 말을 했었구나. 우리가 사는 환경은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내가 바뀔 때 인생도 바뀐다. 앤드류 매튜스. 어, 멋있다.
그린 캠퍼스를 위해
노력하자.
우와.